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김수헌입니다. 제가 한 2주쯤 전인가요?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좀 추가로 몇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냥 바로 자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료 들어가 보시면요. 우리가 그 시계 바늘을 한번 2018년도 5월 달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2018년 5월 1일이었죠. 이날이 노동절이었는데 제가 집에서 쉬고 있는데 PC에 접속을 해서 보니까 이런 뉴스가 떴어요. 금감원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 회계처리 위반 잠정 결론. 이래서 이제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고 들어가 봤더니, 자, 금감원이 5월 1일 날 그 삼바 감리를 완료하고 조치 사전 통지서를 회사와 감사인인 삼정회계법인 안진회계법인에 통보했다고 밝혔다. 금감원 관계자는 회계처리상에 충분히 문제가 있다고 보고 관련 사실을 통보했다고 말했다. 처음에 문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삼바가 그 회계처리 위반을 했다는 그 사실에 놀란 게 아니고 금감원이 감리를 완료를 하고 회사하고 그 감사인한테 통보를 했다고 금감원이 스스로 밝혔다. 이 부분에 제가 놀란 겁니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감사라고 하는 것은 외부 감사인, 다시 말해서 회계법인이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검사를 하는 거죠. 이 감리라고 하는 것은 감사인이 이 회사에 대한 재무제표를 제대로 감사를 했는지를 체크하는 것을 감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감리를 하다 보면 당연히 회사 재무제표가 회계 기준에 맞게 작성되었는지 그것을 검사를 할 뿐만 아니라 감사인인 회계법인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제대로 감사를 했는지 그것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엄밀한 보안 사항이거든요. 특히 상장기업 같은 경우는 금감원이 감리를 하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주가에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금감원이 감리를 하고 있다는 것도 비밀에 붙일 뿐만 아니라 감리를 다 하고 나서, 감리를 다 마치고 나서 금감원이 판단하기에, 감독원이 판단하기에 그 회사의 그 회계 처리에 문제가 있으면 회사에 그 감리 조치 그 통지서를 보냅니다.
당신네 회사는 이러이러한 점에서 회계 기준을 위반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이러한 조치를 내릴 거다. 우리는 과실로 본다. 아니면 당신들이 고의로 회계 기준을 위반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뭐 감사인을 어떻게 지정할 거고 검찰에 뭐 통보나 고발을 할 거고 어떻게 어떻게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그 조치 통보서를 보내게 되거든요. 이 조치 통보서를 보내는 것도, 보냈다는 것도 다 비밀에 붙입니다. 그래서 감리위원회를 열어서 회사 쪽에 뭐 어떤 그 해명 같은 것도 듣고, 감리위원회에서 감독원이 감리를 한 그 조치 통보 내용에 대해서 감리위원회에서 아, 이게 뭐 적절하다, 아니면 뭐 더 세게 가야 된다, 아니면 좀 완화시켜줘야 된다, 그런 의견을 증권선물위원회에다가 보내고 증선위를 열어서 다시 한번 회사 입장을 듣고 행정처분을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버젓이 감독원이 스스로 감리조치 통지서를 회사하고 회계법인에 통보를 했다고 그렇게 밝히고, 그 다음에 감독원 관계자가 회계 처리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관련 사실을 통보했다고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그 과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기사 내용을 보면 뭐 그 뒤에도 이제 뭐 기사 내용이 이렇게 뭐 붙어 있긴 한데, 그래서 제가 그 전후 사정을, 좌우 사정을 알아보니까 감독원의 말인 즉슨 5월 1일 날 삼바의 감리 조치안을 보냈는데 그것이 보안이 유지될 가능성이 좀 낮아서 아예 그냥 언론사한테 문자로 다 보냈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삼바에 그 감리 조치 사전 통지서를 보냈다. 이렇게 완전히 정보를 오픈시켜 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됐냐면 5월 2일 그 다음 날 그 남대문 대한상공회의소 그 국제회의장에 삼바가 그 언론사하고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을 다 부릅니다. 그 감독원의 그 감리 그 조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다면서 다 부르죠. 그래서 이게 그때 사진입니다. 이렇게 그 CFO하고 임원들, 핵심 임원들이 나와서 기자들한테 설명을 하고, 이 기자들 설명을 마치고 바로 옆방에 가서 대기하고 있던 증권사 애널리스트들한테 이렇게 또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그 관련된 그 사진인 거죠. 그 삼바가 5월 1일 날 그 감독원이 감리조치 통보서를 보냈다고 언론사에 공개한 뒤에 5월 2일 날 엄청나게 소위 말해서 빡쳤어요. 엄청나게 빡쳐가지고 긴급하게 그 매체사, 언론사하고 증권사 애널리스트들한테 연락을 한 이유는 우리가 분식회계를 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목적은 뭐냐면 국제 비즈니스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글로벌 기업들은 그 해당 국가에서 뭐 분식회계라든지 굉장히 사회적인 그 물의를 일으킨 기업하고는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그 내부 규정상 그런 기업들하고는 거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삼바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분식회계를, 고의 분식회계를 했다는 것을 수긍하는 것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글로벌 기업과의 그 CMO 그 수주 계약이 앞으로 굉장히 큰 차질이 빚어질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5월 2일 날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체 중심으로 해서 그 증권사 애널리스트까지 불러가지고 감독원의 그 주장에 대해서 이렇게 조목조목 반박하는, 굉장히 기업체로서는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기업체로서는 감독원의 감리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국제회의장까지 빌려서 강경하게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삼바가 그때 이렇게 그 완전히 공개리에 그 기자들을 불러 모아서 이렇게 그 강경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지금 비즈니스 CMO 그 수주 거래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는 분식 회계를 하지 않았고 정상적인 그 회계 처리를 했습니다 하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런 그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한 것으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그 에코프로비엠 설명을 한다면서 삼바 이야기를 이렇게 꺼내냐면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그 미공개 중요 정보 그 이용 금지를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자본시장법 제174조입니다. 지금 이동채 회장을 포함해서 임직원 6명이 2020년도 초에 SK이노베이션으로부터 한 2조 7천억 원 가량의 그 대형 수주를 했는데, 그 대형 수주를 공시를 하기 전에 회사 내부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동채 에코프로 회장하고 임직원 외에 그 5명의 임직원이 미리 그 주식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차명 등으로 취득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자본시장법 174조 미공개 중요 정보 이용 금지에 해당되거든요. 지금 감독 당국의 표현에 따르면 이 부당이득의 규모가 상당히 작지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미공개 중요 정보 이용 같은 경우에 부당이득의 규모를 뭐 어떻게 산정하느냐, 그 산정 방법이 따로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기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2020년 2월 3일 날 그 문제의 그 수주건이고요. 자, 최근에 와서 이 검찰이 그래서 그 금융감독 당국이 이 건을 원래는 그 한국거래소 시장감시위원회에서 그 포착을 해가지고 금융위원회로 넘겼고요. 자조단, 자본시장조사단으로 넘겼고, 자조단에서는 뭐 증거인멸 등의 우려가 있다고 해서 이것을 패스트트랙에 넣었습니다. 정심위로 보내지 않고 바로 검찰에 이첩을 시킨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건이 굉장히 보도가 많이 되면서 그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굉장히 급락을 했고 지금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그 최근에 그 매체 보도를 보면 에코프로비엠 쪽에서 조만간에 어떤 구체적인 그 쇄신책을 제시할 예정이다, 이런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도 내용을 보면 뭐 ESG 뭐 강화라든지 뭐 사외이사의 경영 참여 활성화라든지 준법 지원 조직, 준법 지원인 선임, 뭐 임직원의 주식거래 신고제 도입이라든지 적극적인 IR, 뭐 이런 류의 그 쇄신책을 회사가 시행을 할 것이다. 이런 그 내용이 이제 보도가 되었거든요. 지금 증권업계에서는 뭐 에코프로비엠의 중장기 성장성은 뭐 변함이 없을 것으로 그렇게 평가를 한다고나 하지만 그렇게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목표 주가는 좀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언론에 이런 보도가 나오게 된 게 2월 14일 날 그 에코프로비엠이 그 기관 IR을 했습니다. 애널리스트 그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 기관 IR을 했는데 그 기관 IR에서 나온 내용들을 언론이 보도를 한 겁니다. 2월 14일 날 IR 이후에 11개 증권사 중에서 한 8곳 정도가 일단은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2월 14일 날 그 실적을 공시를 하면서 그 기관 IR을 했는데, 큰 콜을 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그 리포트 내용을 한번 몇 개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유진투자증권 리포트 제목을 보면 에코프로비엠 대체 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대체 불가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제가 언젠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그 3프로TV 그 컴퍼니 백브리핑 시간에도 대체 불가라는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유진 리포트를 보면 공장 화재나 내부 거래 이슈 등 악재에도 불구하고 고객사들의 그 수요 폭이 더 커진 것으로 그 확인되었다. 이번 그 실적 발표를 통해서. 그러면서 하이니켈 그 양극재 생산 부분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의 위치를 대신할 만한 업체를 당분간 찾기가 어렵다는 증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하고 거래를 하는 그 배터리 업체들, 뭐 예를 들어서 SK나 삼성 같은 경우에 이 에코프로비엠을 대체를 할 수 있는 거래선을 찾기가 지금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대체 거래선을 찾는 게 불가능하단 말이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하이투자증권의 그 리포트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그 21년 4Q 실적 con call을 통해서 네 가지를 언급을 했는데, 첫째로는 올해 2022년 그 매출은 21년 대비해서 한 2배가량 증가한 3조 원으로 전망하고 있다. 회사 쪽에서 이렇게 밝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있고, 세 번째는 뭐냐면 ESG나 준법 경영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내부 거래 혐의 관련해서 앞으로 이런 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준법 경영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 내용으로 뭐 이사회 중심 경영이나 compliance 경영 시스템, 또 불공정 주식 거래 방지 시스템을 적용할 계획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con call에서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허전하죠. 뭐가 허전합니까? 자, 인적 쇄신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2월 14일 날 기관 대상의 그 IR을 하면서 그 인적 쇄신 부분을 그 시점에서 당장 언급하기는 어려웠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이사회 중심 경영, compliance 뭐 경영 시스템, 불공정 주식 거래 방지 시스템 너무 당연하죠. 지금 ESG라는 게 뭐 큰 물결이기도 하고 준법 경영을 위한 시스템, 이런 사건이 꼭 터져야지 구축하는 게 아니고 그 전부터 구축되어 있었어야죠. 그렇다고 하면 그 시스템을 제대로 구축을 하지 않아서 결국 이런 사건이 터져 나오게 만든 책임자들이 있는 거죠. 그 책임의 최상단부에 이동채 회장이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이동채 회장 스스로가 이번에 그 미공개 중요 정보 이용 혐의로 지금 검찰에 입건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탑 경영진이 회사의 내부 정보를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는 분이 내부거래 혐의로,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혐의로, 자본시장법 174조 위반 혐의로 입건이 되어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고, 제 예상으로는 분명히 기소되어서 재판에 넘겨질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인적 쇄신이 따라야 되는 거죠.
경영진 6명이 이동채 회장 포함해서 연루되어 있지 않습니까? 인적 쇄신이 없는 뭐 ESG 준법 경영, 뭐 이사회 중심, 뭐 불공정 주식거래 방지 시스템, 이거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인적 쇄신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상징적으로라도. 자, SK증권의 리포트를 보면 뭐 이렇게 좋은 말 많습니다. 펀더멘탈 더 좋아지고 심리만 악화된 상황은 매수의 기회다. 자, 이게 이제 2월 14일 날 IR 이후에 나온 리포트인데, 자, 이런 부분이 있네요. 자, 회사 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임직원 내부자 거래는 개개인의 문제로 회사 영업에는 차질이 없다고 경영진은 선을 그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회사 영업에 차질이 없다고 선을 그을 일이 아닙니다. 분명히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어떤 그 생산 그 노하우라든지 어떤 뭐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대체할 만한 그 대체 거래선이 없기 때문에 삼성도 답답하고 SK도 답답할 겁니다. 왜냐하면 SK 같은 경우는 특히 그 ESG를 계속해서 줄기차게 강조하고 있고 그 삼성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SK나 삼성 입장에서는 에코프로비엠에서 이런 그 최고 경영진부터 포함해서 핵심 그 임원들이 이런 내부 거래에 연루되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이런 회사하고는 거래를 줄이거나 끊는 게 정상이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또 엄연한 현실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SK나 삼성 입장에서는 이 회사하고 거래할 수 있는 그 명분을 가져야 됩니다. 그 명분은 뭐냐면 에코프로비엠에서 쇄신안을 내놓는데 그 쇄신안에는 필히 인적 쇄신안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임직원은 누가 들어있습니까? 그냥 임직원인가요? 이동채 회장 들어있죠. 그 다음에 임원들이 나머지 5명이나 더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임직원 개개인이 지들이 뭐 사고 친 거다. 그래서 우리 회사 영업에는 차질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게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의 그 안이한 그 인식은 계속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런 식으로 따지면 카카오페이는 뭐가 문제입니까? 아니, 류 대표가 합법적으로 주식을 매각했잖아요. 자기한테 당연히 주어진 스톡옵션이라는 권리를 행사를 해서 그 스톡옵션 권리를 행사를 해서 주식을 매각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심지어 합법적인 주식 매각이에요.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안이지만, 그런데 우리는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비난을 하잖아요. 상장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무려 8명의 대표를 포함한 8명의 경영진이 한 번에 같은 날 주식을 대량으로 매각해서 회사 주가를 추락을 시켜서 주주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았습니까?
카카오페이마저도 이런 비난을 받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류 대표, 류영준 대표를 포함해서 임원 3명이 사퇴를 하고 나머지 5명이 매각한 주식을 다시 재매입하겠다고까지 하는 판에, 여기서 개개인 문제이기 때문에 뭐 회사 영업에는 차질이 없다고 그 선을 이렇게 그 IRS, 기관 IRS 이렇게 이야기하는 마음은 이해는 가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일전에도 그 쇄신안을, 강력한 쇄신안을 내놓고 그 쇄신안에는 인적 쇄신안이 들어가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이동채 회장은 책임을 지고 경영 일선에서는 물러나고 그냥 대주주로서 자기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회사 쪽에서 쇄신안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다음에 이동채 회장을 포함한 이번에 문제가 되는 주요 경영진들은 당연히 다 그 경영 직에서는 물러나고, 특히 이동채 회장은 또 창업자이자 또 대주주로서 그 자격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부분만 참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역량이 있는 전문 경영인을 앉혀놓고 이동채 회장은 그 대주주로서의 그 역할만 하고 회사를 지원하고 하는 식으로 해서 그 인적 쇄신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그래서 이제 그 대형 그 거래선들이 회사하고 더 원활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이런 모습을 만들어 가야지 지금 추락된 그 시장에서 추락된 뭐 신뢰라든가 이런 것을 회복하면서, 어차피 뭐 회사 영업 자체는 크게 망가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회사의 그 어떤 주가도 계속해서 조금 또 회복되고 탄력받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